이 사진은 2013년에 발사된 ESA의 가이아 망원경으로 촬영한 우주 지도입니다. ESA는 나사와 협력해서 2023년 7월 더욱 향상된 유클리드 망원경을 우주로 보냈고, 가이아의 자료와 유클리드의 자료를 결합하면 우리 은하계의 먼지도 볼 수 있는 수준의 우주 지도를 제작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유클리드의 임무는 향후 6년 동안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지역을 관찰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우주 지도 전체의 약 3분의 1의 부분입니다. 현재 단 2주 동안 관찰한 결과 유클리드는 전체 조사의 1%를 확인했습니다. 이 사진이 그 1%를 보여주는 우주 지도입니다. 해상도는 208기가 픽셀로 약 2080억 화소의 우주 지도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먼저 3배를 확대해보면 수많은 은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확인된 1% 안에는 약 1400만 개의 은하가 있다고 하니 우주의 크기가 엄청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12배를 확대하면 나선 은하 NGC 2188과 은하단 아벨 3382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36배 확대를 하면 은하단 아벨 3382를 더욱 선명하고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150배 확대하면 우리로부터 4억 2천만 광년 떨어진 곳에서 상호작용하는 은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600배 확대를 하면 소용돌이 치는 나선 은하의 모습을 바로 앞에서 보듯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유클리드의 목표는 최초의 우주 3D 지도를 제작하고 중력 렌즈 현상을 분석해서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를 계산해내겠다는 계획입니다. 2030년 무렵에 우리가 만나게 될 최초의 우주 지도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.